사무엘상입니다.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구약성경 사백팔 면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요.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젖을 브닌나가 그에게 평온하게 하신 대로 되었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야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연한 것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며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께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그의 귀가 그의 입에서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노래가 취하였는지라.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것은 나의 원통함과 갚은 대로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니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게 기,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자, 오늘부터 유월 달까지는 우리 사무엘상 말씀을 좀 오랜 시간이죠. 사무엘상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말씀의 시대적인 배경은 사사시대 말기입니다. 그러니까 말기지만은 사사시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사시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사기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맨 끝절이죠. 거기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냐? 하나님이 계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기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그래서 때로 징계를 당하고 고통받는 그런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영적으로 어두운 이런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다라고 하는 거죠. 자, 사무엘상 시작하는 시대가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제일 먼저 누가 등장합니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등장하죠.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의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나중에 쭉 보니까 숩의 현손이더라 그랬어요. 여기에 엘, 엘가나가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돼 있지만 에브라임 출신이라는 말이 아니고 엘가나 족보를 쭉 얘기했는데 이 족보를 보면 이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었다, 레위 지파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도 쭉 읽어보면 제사 드리러 갈 때 실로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가져와서 이렇게 가정에 주고 이제 이렇게 했던 거죠. 자, 어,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레위 지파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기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이런 사람이다.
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런 일들을 레위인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될 사람이 바로 엘가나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엘가나의 아내가 몇 명이라고요? 두 명이었다는 거예요. 레위 지파 사람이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의 뜻, 뜻대로 살아야 될 사람인데 아내가 두 명이었다. 이게 뭘 보여주는 겁니까? 그 당시에 예, 영적인 상황이 얼마나 어두웠, 어두웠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사사시대가 그런 시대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에, 이 사무엘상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굉장히 어두운 영적인 상황을 보여주는데, 에, 또한 무엇을 보여주냐 하면 이런 어두운 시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그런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위대한 지도자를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를 통해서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드라마틱하죠. 예, 아이 잘 낳는 여자를 통해 준 게 아니고 하필이면 아이 못 낳는 여자를 통해서 예, 이스라엘을 구원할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를 주셨다. 자, 이것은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안에 있는데, 예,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한나의 상황과 그때 당시의 이스라엘 상황과 다를 바가 없이 똑같다. 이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이를 낳지 못해서 절망하고 있는, 탄식하고 있는 이런 한나의 상황이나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방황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러한 죄 가운데서 탄식하는, 고통 가운데 탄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똑같다. 그래서 사무엘상 시작하면서 한나의 이야기로, 이 한나 집 이 이야기로 시작하는 그런 이, 이, 이 이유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의 시대적 상황이 그렇다라고, 똑같은 상황이라고, 절망적이고 희망 없는 이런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나 그것만 아니고 또 하나 뭔 얘기를 하고 있냐면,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며 아들을 얻게 되는 과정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새로운 희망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나가 자기가 정말 아이가 없어서 괴롭힘을 당하고 그리고 절망 가운데서 어? 그냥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함으로 아이를 얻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죠. 사사시대에서 죄짓고 타락한 너희가 어떻게 해야 이런 시대를 타개하고 새로운 희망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느냐? 뭐예요? 일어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정말 하나님 앞에 울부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또 하나 하나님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한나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아주 평범하지만은 그러나 자신이 처한 어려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는 안 했잖아요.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시되 이런 이스라엘 상황을, 예? 이런 이스라엘 시대적 상황을 타개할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아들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 안 했거든요. 십일 절 한번 볼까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뭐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의 지도자가 될 이런 시대를 구원할 이런 아들을 달라고 기도한 일이 없이 그냥 자기가 당하고 있는, 그러니까 한나는 그런 큰 어떤 그림을 그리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런 어려운 문제, 이 일상적인 자기 개인의 문제를 믿음으로 반응한 것뿐이에요. 아들 하나 달라고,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반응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한나에게 누굴 주셨다고요? 예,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위대한 아들 사무엘, 위대한 지도자가 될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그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갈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펼쳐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 역사는 비록 큰 비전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더라도 자기가 처한 문제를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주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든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펼쳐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는 시작하면서부터 우리에게 아주 귀한 그런 메시지를 던져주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대한 것을 구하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정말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작은 믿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펼쳐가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위대함을 바라보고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또 가정이 또 앞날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의 사사시대가 얼마나 어지러운 시대였는데 그 시대를 구원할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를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주시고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놀라운 기도 응답과 축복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낙심하지 말게 도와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믿음으로 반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과 또 그런 가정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